광양교육지원청이 따뜻한 공생의 교육을 위해 K-edu 광양교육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함평교육지원청이 지역의 문화와 역사를 체험하는 똑똑 두드리는 함평 역사 탐방을 운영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다은입니다. 매일매일 승객에게 다정한 인사를 건네는 버스 기사님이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당시의 기사님은 승객들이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밝은 인사를 건넨다고 밝혔는데요. 남을 위하는 마음, 행복하고 긍정적인 생각들은 내 옆 사람을 따뜻하게 합니다. 제법 찬바람이 불어오는 계절인데요. 전남 교육가족분들도 따뜻한 인사로 서로의 온기를 나눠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전남 교육뉴스 시작할 텐데요. 밝은 얼굴과 따뜻한 마음으로 출발하겠습니다. 학부모가 직접 교육의 현장을 찾아가는 학부모 리포트 이어갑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쿠바 한인 후손들을 위한 교육 지원 사업을 다시 시작합니다. 이로써 쿠바 한인 후손 초청장학생 네 명은 내년부터 전남으로 와 한국어, 문화, 진로진학 교육을 받게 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김희선 학부모 리포터가 전합니다.
전남교육청이 지난달 말 쿠바 현지를 찾아 지난 이천십구 년을 끝으로 중단됐던 쿠바 한인 후손들을 위한 교육 지원 사업을 다시 시작합니다. 이 사업은 천구백이십일 년 일제강점기 이역만리 타국에서 대한민국 독립에 헌신한 쿠바 한인들의 애국정신을 기리고 이들 후손의 교육 지원을 골자로 하고 있는데요. 현지에 도착한 김대중 교육감을 비롯한 전남교육청 방문단은 쿠바 한글학교를 방문해 수업을 참관하는 한편 쿠바 한인 후손회와 함께하는 한국문화교류 한마당 행사에 참석해서 한인 후손 교육지원 사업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쿠바의 우리 한인들께서 어려울 때 우리 독립을 위해서 어, 독립운동 자금도 지원하고 김구승 선생님의 백범일지에도 나오잖아요. 어, 그런 후손들과 함께 그 정신도 기리고 그리고 그 우리 후손들의 예, 앞으로의 교육을 같이 함께 하기 위해서 어, 시작하고 지금 예, 오늘 방문을 했습니다. 쿠바에서 이번에 참여한 그 네 명의 학생들이 훌륭한 인재로 자라서 자라고 또 앞으로도 이러한 교류가 더 많이 확대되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쿠바 한인 후손 초청 장학생으로 선정된 야스민, 로레나, 캐틀린 등 네 명 학생에게 장학증서가 전달됐습니다. 이들은 내년부터 삼 년 동안 전남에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 역사교육을 비롯해 진로에 걸맞은 직업교육 등 교육 지원을 받게 됩니다.
Me siento muy honrada y estoy muy orgullosa de toda nuestra comunidad coreana y estoy muy feliz y estoy muy emocionada porque voy a poder viajar con compañeras cubanas a otro país, Corea, que ha sido un país que desde siempre lo he tenido en muy alta estima.
En tres años quiero estudiar mucho más, crecerme como persona, eh, ver cómo aprender <laughs> más sobre su cultura, cómo hablan los coreanos, cómo se expresan ellos. Eh,
먼저 이 자리에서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이 소중히 여기고 주신 신뢰에 보답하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리랑으로 하나 되는 쿠바와 대한민국, 초청된 학생들이 세계를 향해 뻗어가는 글로컬 리더로 성장하길 마음 깊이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학부모 리포터 김희선이었습니다.
광양교육지원청이 햇살 품은 광양, 따뜻한 공생의 교육을 주제로 K-edu 광양교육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광양교육지원청의 다양한 교육활동을 소개하고 공유하는 자리로 마련됐는데요. 일박 이일의 일정으로 학생과 학부모, 지자체와 지역민 약 사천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광양교육지원청은 소통과 협력으로 지역과 함께하는 교육 생태계를 조성하고 교육과정이 중심이 되는 학교 교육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K-edu 광양교육 한마당을 하게 된 것은 그동안 추진해왔던 다양한 교육활동들을 한 자리에 모아서 교육 공동체와 함께하는 공유 시간을 갖고자 마련하였습니다.
기조 강연으로 시작된 이번 행사에는 교육공동체가 참여하는 대토론회, 미래교육 수업 나눔이 이어졌고요. 현장 연구, 학교에서 꽃피다를 주제로 연구학교 운영 사례도 발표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히 행사장에는 학생들이 준비한 문화예술 공연도 무대에 올랐고요. 코딩, 드론, 스마트 건강체육교실 등 쉰다섯 개의 체험 부스를 운영해 학생들의 참여를 이끌었습니다.
오늘 행사에 와보니까 정말 재밌었고 다양한 학생 친구들이 와서 좋았고 그리고 체험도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도 이런 행사가 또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 부스들을 함께 지금 돌아보고 있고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모습 보니까 학부모로서 되게 뿌듯하고요. 앞으로 자라나는 우리 미래의 아이들에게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역 중심의 교육과 배움이 어떻게 실현될 수 있는지를 고민하는 자리였는데요. 앞으로도 광양교육지원청은 지역인재 양성을 위해 교육공동체와 긴밀한 소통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함평 지역 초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하는 똑똑 두드리는 함평 역사탐방에 나섰습니다. 이번 역사탐방은 시월부터 십일월까지 세 차례 운영되는데요. 지역 네 개 초등학교 학생과 교사 쉰여 명이 참여합니다. 역사탐방 코스는 함평의 의정신을 느끼고 체험할 수 있도록 구성됐는데요. 김철 선생 기념관과 함평향교, 천연기념물인 느티나무 숲을 탐방하며 학생들이 직접 활동 미션을 수행하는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교과서에서 배웠던 걸 밖에 나가서 직접 보니까 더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아요. 김철 선생님이 독립운동을 해주셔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잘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 함평의 역사와 문화, 생태를 배우는 현장 답사이기 때문에 지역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삼 학년 사회과는 우리 고장 함평에 대해서 배우도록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과가 지역 교재라고 해서 함평에 대해서 나와 있는 교재가 따로 만들어져서 이렇게 배부가 되어지는데, 어, 그것을 그림과 글로만 배우다가 실제로 저희가 오늘 어, 역사 탐방을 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실제로 눈, 눈으로 볼 수 있어서 어, 더 이거를 역사를 실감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모쪼록 우리 학생들이 함평에 대한 자긍심을 갖고 미래 주인공으로 성장해 가길 함께 응원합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학부모를 대상으로 찾아가는 교육정책 서비스를 운영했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이번 행사는 교육정책에 대한 학부모들의 이해를 높이고 교육 현장과 소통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늘봄 정책을 안내하고 전남형 늘봄학교 우수 사례도 소개됐습니다. 이어서 늘봄학교 정책 비전과 학부모의 역할을 주제로 특강도 진행됐고요. 무엇보다 학부모들의 궁금증을 해소하고 다양한 생각을 나누는 토크 콘서트가 마련돼 큰 호응을 이끌었습니다. 여수교육지원청이 김대중 교육감과 함께하는 에듀 콘서트 이음톡톡 여수교육을 두드리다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에듀 콘서트는 여수교육의 현안을 논의하고 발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 여수시민 등 삼백 명이 참석했습니다. 여수교육지원청은 참석자들을 대상으로 열 가지 사전 질문을 선정했는데요. 전남 미래교육의 방향과 여수시 중학교 신이설 계획, 학생 복합문화공간 확대 방안 등 다양한 의견을 묻고 답하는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참석자들은 여수교육 구성원으로서 지역 교육 현안을 함께 모색할 수 있어 뜻깊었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사진으로 보는 학교 이야기 전해드리는 사진뉴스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소식들이 사진에 담겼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장성군 월평초등학교 생태환경동아리 학생들이 숲배움터 체험학습에 참여했습니다. 학생들은 못난이 농산물과 시중에 판매되는 일반 농산물을 비교해보고 우리 몸에 좋은 제철 농산물의 소중함을 배웠습니다. 보성군 벌교초등학교 학부모회가 중도방죽 스탬프 투어를 운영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등재된 벌교 갯벌의 생태계를 관찰하며 환경의 소중함을 느끼는 자리였는데요. 학생들은 중도방죽 갈대숲을 걸으며 즐거운 추억을 쌓았습니다. 용당초등학교가 인공지능의 원리를 이해하고 체험하는 에이아이 교육의 날을 운영했습니다. 학생들은 전문 디지털 튜터와 함께 인공지능 어플리케이션을 체험했고요. 레고를 활용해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연결하는 교구 수업도 진행됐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이천이십오 학년도 직업계 고등학교에 입학할 해외 인재 일흔여섯 명을 선발했습니다. 각국에서 선발된 학생들은 한국어 교육을 받고 삼 년 동안 전남 지역 직업계 고등학교에서 전문 직업교육을 받게 되는데요. 모쪼록 선발된 학생들이 전남에서 멋진 인재로 성장해 나가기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이번 주 전남 교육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알찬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